클하 안녕하세요. 서초동과 부산에서 학원을 열심히 하고 있는 남자, 네, 클라인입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또 변함없이 정규직 보컬 트레이너를 구인하는 영상을 올립니다. 학생 수가 너무 많고 수강 대기자가 많아서 트레이너를 상시 모집하고 있으니까 꼭 봐주세요. 진짜 이걸 직업으로 하시려는 분만 지원해주세요. 왜냐면은 다른 활동이 되지 않습니다. 뭐 레슨이 있을 때만 출근하는 파트타이머, 프리랜서를 구인하는 게 아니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함께 학원을 이끌어갈 동료를 찾고 있는 겁니다. 네, 나의 동료가 되어줘. 모집 분야는 보컬 트레이너, 성별은 남자, 군필자 또는 면제자, 나이는 스물다섯에서 서른세 살까지, 자격 조건 및 우대 조건은 이제 고졸 이상, 뭐 전공자 또는 경력자, 뭐 레슨 경력 일 년 이상, 또 레코딩 가능하신 분을 우대해드리고, 근무 형태는 정규직이에요. 수습 기간은 일단 협의인데 수습 기간 동안은 사실은 와가지고 공부를 시켜요. 공부를 빡세게 시킵니다. 왜냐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기본 소양도 갖춰줘야 되고 트레이너로서 자질도 봐야 되고 하기 때문이고, 월급은 자, 제대로 나갑니다. 뭐 수습 기간이라고 월급 안 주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 주 육 일 근무고 목요일 휴무인데 이제 뭐 짬 먹으면은 주 오 일 근무도 시켜줍니다. 평일은 열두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주말은 열두 시부터 이십 시까지 근무를 하고, 업무 내용은 이제 보컬 레슨 및 학원 관련 업무를 합니다. 자, 월급제예요. 월급제. 그냥 나와 함께 달려가자는 거야. 월급제고 일 년에 이 회 이상 진급시험을 통해서 최대 월급은 오백만 원까지 월급 인상이 가능하고, 최고 등급 강사로 진급을 하면은 이제 지점장 지원이 가능해요. 지점장 지원을 하게 되면은 지점장은 어 이제 보너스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학원 운영을 하게 되죠. 진급시험에 떨어져도 매년 성실도 안정도에 따른 월급이 인상이 되고 그걸 제가 보장해드립니다. 복리후생, 사대보험, 퇴직연금, 명절 귀향비, 연말 보너스, 진급시험 및 성실도에 따른 뭐 보너스, 청년 내일채움공제 이런 거 다 해줘요. 예전에도 우리가 이제 뭔가 면접을 봐서 애들이 합격을 하잖아. 근데도 그때도 이제 이렇게 명절에 걸렸었어. 합격한 애들 집에 명절 선물 다 보내줬어. 전혀 나는 그런 거에 되게 관대한 사람이란 말이야. 우리는 식구를 구하는 거야. 네. 접수 방법은 이제 일 차 서류, 이 차 실기 및 면접, 삼 차 이제 최종 합격하고 이제 최종 합격이 되는 건데, 접수 방법은 이 아래 떠 있습니다. 제출 서류에 이력서, 사진 필수, 일 차로 관상을 보겠죠? 네, 일 차로 관상을 봅니다. 네, 자기소개서, 가창 음원, 뭐 영상 파일을 제출해 주시고, 일 차 서류 합격자에 한해서 면접 일정이 개별 통지가 되니까, 예, 서류 좀 열심히 써주세요. 서류 쓴 거 보고 사실 다 걸릅니다. 뭐 꼴랑 두 줄 쓰고 막 그럼 뭘 하자는 거야? 어, 그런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걸러요. 당연히 뭔가 마음이 없어 보이잖아.
취미로 뭐 재미로 하자는 거 아니잖아. 나도 월급을 그렇게 주는데. 여러분들 보통 학원에서 사 대 보험 해주는 데가 우리나라에 두 개, 세 개밖에 안 돼요. 그 중에 하나가 저고. 저는 다 책임을 져주겠다는 거예요. 상식적인 수준에서 더 대우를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다른 학원에서 직원으로 일을 해봤을 거 아니야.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 어, 당연히 뭐 사 대 보험 안 하는 게 당연하고, 뭔가 어, 수습 기간에는 그냥 배우는 거니까 월급 안 받는 게 당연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월급 다 나가고 사 대 보험이랑 이런 거 당연히 다 해줍니다. 저는 합격을 하는 순간 자르지 않아요. 무조건 저랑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굉장히 신중하게 준비가 됐어. 그러면 이제 지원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너클볼 날아라 제발 똑바로 가라. 바람을 내 바람을 타고 십팔 미터만.